내가 어떠한 환경을 침해받을 때 나는 모함이고 상대는 모함한 게 아니에요. 어, 아까 냉정하고 냉철하고 분별하는 게 다르듯이 어, 어, 똑같은 일을 지금 묻는 거죠. 나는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은 계속 모함받아요. 어, 내가 부른다. 모든 이 사회 환경은 내가 부르는 것이다. 내가 안 당하는 방법으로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그걸 남을 탓한다면 이제부터 시작이죠. 내가 모함을 당했다라고 생각했을 때 남을 탓한다. 이러면 이제부터 이 공부 걸리는 겁니다.
진리하니까 이상하게들 자꾸 생각해. 필이 절로 가야 되는가. 그게 아니고 내 앞에 사람하고 바르게 지내는 교육이에요. 이것이 생활도라고 해. 생활 속에 길이 있다.
우리가 모함을 받았으니까 억울하다라고 하는데 내가 모함 받을 일을 안 하면 모함을 절대 받을 수가 없다. 그건 모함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게 모함이지 상대는 모함한 게 아니죠. 일어날 일이 일어나는데 내가 생각할 때 모함인 겁니다. 이 사회는 모함이 없어요. 이 세상에는 모함이라는 게 있을 수 없게 돼가 있다. 판을 짜놓은 게. 어. 내가 어떠한 환경을 침해받을 때 나는 모함이고 상대는 모함한 게 아니에요. 어, 아까 냉정하고 냉철하고 분별하는 게 다르듯이 어, 어, 똑같은 일을 지금 묻는 거죠. 어, 나는 계속 모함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네가 그 자리에 안 있으면 모함할 자도 없거든요. 내가 십칠 년 동안 산에 들어가 있으니까 모함 안 하더라니까. 아니, 모함받을 자리에 있는데 모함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어, 내가 모함받는 거는 내 성격의 차이입니다. 내 성격의 탓이죠. 탓. 내 성격의 탓. 어, 내가 살아나가면서 내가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 나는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은 계속 모함받아요. 어, 내가 부른다. 모든 이 사회 환경은 내가 부르는 것이다. 응? 내가 불러서 일어난 일이지 네가 없는데 이 일이 일어나지는 않는다. 네 앞에는 절대 안 일어난다. 내가 산에서 십칠 년 있으니까 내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없더라니까. 이게 내가 사회에 나오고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래, 십칠 년 만에. 음.
그 다시 나와가지고 활동을 하니까 지금 내 모함하는 사람이 조금 있어요. 어. 근데 이만큼 활동 안에 고래밖에 안 하는 게 고마운 거지. 수행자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모함을 많이 받는다라고 하는데 내 고집 센 거는 먼저 생각을 해봐라. 내끼 옳다고 주장하던 내가 그렇게 했던 그런 환경이 있었는가를 생각해보라는 거죠. 어, 그리고 내 주장이 너무 강하게 있었던 그런 내하고 환경하고 안 맞게 너무 강하게 했던 요런 것들이 흔적을 한번 보라는 거죠. 요런 것들이 씨앗을 만들고 다시 내한테 돌아오는 거죠. 어, 우리는 사회 잘못한 게 없다면 내한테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어, 멀리서 조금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말죠. 어, 그렇지만 내가 많이 잘못한 거 있다면 내한테 돌아오니까 또 반성해야 되죠. 그러면서 아, 이런 일을 내가 바르게 처리했는가. 또 하면 보는 것은 내 몫이고 상대는 상대대로의 또 자기가 또 자기 몫을 봐야 되고 절대 혼자 일어나는 법칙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모함을 당하면 내가 안 당하는 방법으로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그걸 남을 탓한다면 이제부터 시작이죠. 내가 모함을 당했다고 생각했을 때 남을 탓한다. 이러면 이제부터 이 공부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환경은 나는 계속 오는데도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나는 절대 그런 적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일이 자꾸 생기는 거니까 이제는 뭐든지 오는 대로 그냥 흡수하고 받아들이고 내 공부해라. 그렇게 해서 한 백 일만, 백 일만 그런 거 탓하지도 말고 모함이라 생각도 하지 말고 들어도 그냥, 어, 내가 흡수하고 기분이 좀 안 좋아도 받아들이고 그러고는 상대하지 말고 백 일만 내가 열심히 내 자신의 공부를 해라. 이 정법이 있으니까 공부하기는 얼마나 좋으냐. 어, 공부하고 있어라. 그러면 백 일 지나고 나니까 칠십 퍼센트는 전부 다 떨어져 버립니다. 내한테 모함하던 그 자체가 칠십 퍼센트가 떨어진다. 삼십 퍼센트는 내가 얼마든지 인자는 이해하고 가져갈 수 있다. 그러면 내 공부를 완성시키는데, 어, 마장을 끌어안고도 갈 수 있다. 이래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안 좋은 환경이 올 때, 어, 요럴 때는, 어, 이런 것들이 이 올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서 오는 거니까 진행형입니다. 전에부터 진행형인데 내가 지한테 뭐라 했다고 이러노, 이러지만 지금 오늘 이래서 이런 게 아니고 뭔가가 이렇게 쌓인다라는 거죠. 쌓여. 우리가 부부 싸움을 할 때 부부 때문에 싸움 안 해요.
다른 걸로 해갖고 이리 압이 차 막 쌓여가. 압이 차는데 남편이 좀 여기서 좋은 말을 해주면 될 낀데, 아이고 당신이 고집 세다 이가 그러니까 그만 여기서 마지막에 요만큼을 싸부는 거예요. 이래 니한테 돌아가는 거지 이게. 응? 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만 잘못이 내가 뭐라 했는데 그 말 한마디 그렇게 성내놓으니까 하거든요. 앞 쌓인 게 니한테 다 푸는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압이 쌓였을 때는 안 건드리는 게 좋아. 내한테 퍼부니까. 어? 그러니까 모든 일은 진행형이에요. 어? 이 지구촌에 일어나는 일과 우주에 일어나는 모든 법칙은 진행형으로 오는 것이지 지금 당장 일어나는 법은 없다 이 말이죠. 오늘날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고민하는 것도 진행형으로 해서 오늘날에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풀릴 수 있다. 풀리는 답이다 이 말이죠. 어? 요런 거니까 모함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런 환경을 내한테 주었으니 나는 지금부터 정법으로 공부하기를 의심하지 않고 누굴 탓하지 않고 내 자신을 한번 돌이켜본다 하고 백 일만 열심히. 그래서 지금 동안극 기간을 만드는 거예요. 나의 모순은 없는가 찾아라. 남을 탓하기 이전에 나의 모순은 없는가를 찾는 것만 해라.